안녕하세요. 노래하는 순례자 김영섭입니다. 오늘의 치유명상. 하나님의 나라는 사랑을 질서로 통치하는 나라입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참으며, 사랑은 모든 것을 믿으며, 사랑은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는 것입니다. 저를 따라해 보세요. 일곱 교회, 일곱 인, 일곱 대적, 일곱 나팔, 일곱 천둥, 일곱 영, 일곱 별, 일곱 촛대, 어린 양의 일곱 뿔, 일곱 눈. 요한계시록에 나타나는 하나님 나라의 상징 이미지들입니다. 찾아보셔서 그 뜻을 바로 아시고 마음 안에 담아두신다면 주님의 평강이 임하여 마음 안에 평안을 가지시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승리하는 소중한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심령이 가난한 자는 천국이 저희 것이요, 애통하는 자 복이 있나니 위로를 받을 것이라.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저희가 배부를 것이라. 심령이 가난한 자, 천국이 저희 것이요, 애통하는 자 위로를 받을 것이라. 온유한 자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저희가 배부를 것이라. 아멘, 할렐루야. 좁은 문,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좁은 문, 좁은 문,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좁은 문, 좁은 문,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또 간음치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케 하거든 빼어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지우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케 하거든 찍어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지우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좁은 문, 좁은 문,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좁은 문, 좁은 문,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조금이니라. 찾는 이가 적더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 크고 그 길이 넓어서 그리로 들어가는 자, 들어가는 자 많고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는 천국에 들어가리라. 아버지께 가리라. 좁은 문, 좁은 문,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좁은 문, 좁은 문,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또 일렀으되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거든 이혼 증서를 줄 것이라 하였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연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저도 간음하게 함이요 또 누구든지 버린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좁은 문, 좁은 문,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좁은 문, 좁은 문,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니라. 찾는 이가 적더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 크고 그 길이 넓어서 그리로 들어가는 자, 들어가는 자 많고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는 천국에 들어가리라. 아버지께 가리라. 좁은 문, 좁은 문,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좁은 문, 좁은 문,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좁은 문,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아멘, 할렐루야. God bless you. 아멘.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는 천국에 들어가리라. 아멘. 할렐루야.